예, 어르신들 지루하시죠? 결혼식 날 신랑 신부가 제일 힘들답니다. 아침부터 화장하랴 머리하랴 옷 입으랴 하면은 그냥 시집 결혼식 올릴 때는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하루가 그냥 지나가 버리신대요. 그런데 오늘 어르신들 우리 수택이동 새마을 부녀회에서 이렇게 칠순 팔순 잔치를 같이 이렇게 모시는 자리인데 아마 아침부터 사진 찍으시고 화장하시고 머리하시고 하느라고 지금 무척 시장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어, 에, 놓치기 쉬운 일들인데 어, 저 이렇게 칠순 팔순을 맞이하신 동네 어르신들을 이렇게 모시고 이런 귀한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예순 부녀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부녀 회원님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런 일들이 늘 이루어지는 구리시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양경애 부의장님, 우리 김성태 의원님, 김한슬 의원님, 이경희 의원님 포함해서 여덟 명의 시의원들이 늘 살피고 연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르신부터 이 아이까지 모두가 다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구리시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어버이날 앞두고 이렇게 어르신들 일곱 분의 어르신들 모시고 이런 소중한 잔치를 하게 돼서 너무나 보기 좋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 없습니다. 오늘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하시고 이 동네에서 늘 이렇게 보살펴주는 우리 딸 같은 며느리 같은 이런 우리 새마을 부녀 회원님들 계시니까 뿌듯하게 마음 편안하게 그렇게 인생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녀 회원님들 고생하셨고 남은 시간까지 고생해 주십시오. 또 오늘 아마 공연 때문에 오신 분들도 여기 계시는데 좋은 소리로 좋은 노래로 의미 있는 공연으로 어르신들 그리고 같이 준비해 주신 모든 부녀 회원님들 잘 즐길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